참 좋으신 예수님, 오늘도 저희에게 새 아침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지난 밤에도 지켜주시고 말씀과 기도 가운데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도 저희가 육신에 제약된 본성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예수님처럼 살며 세상에 예수님의 얼굴을 드러내는 그런 귀한 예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에서 빛을 드러내며 산 위의 동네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힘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은 생명의 빵을 먹습니다. 이 진리를 더욱더 잘 깨달아 온전히 예수님과 연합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오늘도 예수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네, 오월 벌써 마지막 아침이죠. 오월 삼십일일 수요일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일흔다섯 번째 이야기 이후 모든 성도들을 위한 기도, 네, 마지막 시간입니다. 세상에 대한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네 번째 시간인데, 지난 시간 우리 묵상했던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보며 일흔다섯 번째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셨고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네, 어, 우리 지금까지 일흔다섯 번째 이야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흔다섯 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어, 세상에 대한 그 고려, 그렇죠. 아예 예수님께서 어, 세상을 제쳐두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로부터 세상이 완전히 배제되지는 않았다. 오히려 이번 일흔다섯 번째 이야기를 통해 초대교회의 그 선교에 대한 마인드, 선교에 대한 비전을 엿볼 수 있는 본문이다. 어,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남은 자리를 채우는 이방인들, 그렇죠. 사실 이제 유대인들이 이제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고 그 하나님을 믿어야 되지만 어, 실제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은 유대인들은 아주 그 소수에 불과했다. 그래서 그 남은 자리를 누가 채운다? 네, 이방인들이 어, 채우게 되죠. 그리고 그런 어떤 현상 가운데서 예수님, 예수님은 이런 이제 기도를 하시는 거죠. 복음이 전달됨으로써 이후에 모든 사람들에게, 그 사람이 유대인이건 이방인이건 간에 상관없이 이후에, 그렇죠, 예수님을, 예수님을 따를 모든 제자들에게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들도 다 우리처럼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이제 기도를 하시죠. 그리고 복음 전파를 통해 유대인들이 어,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을, 이 진리를, 이 사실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이런 기도를 이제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 이 세상이 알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사랑하신다? 네, 교회, 누구를? 교회를 사랑하신다. 이 사실을 이제 알아야 되죠. 그래서 어, 복음 전파를 통해서 유대인들이 다시 돌아올, 돌아올 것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이 세상과 교회를 예수님께서 기도를 마무리하면서 명확하게 어, 구분하고 계시죠. 세상은 아버지를 알지 못합니다. 교회는 아버지를 알고 영광도 보게 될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 붙어 있기 때문에, 연합한 존재니까. 그렇죠? 우리가 지금까지 이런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어, 일흔다섯 번째 이야기를 살펴보았는데, 자, 그런데 이번 이야기의 메시지와 굉장히 비슷한 어, 메시지가 어, 바울의 그 로마서에도 나옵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오늘 본문의 저자 이 요한과 상당히 비슷한 생각을 품고 있었던 사람이 또 있었는데 그가 바로 어, 바울입니다. 로마서를 보시면 바울이 어떻게 말하느냐 하면, 자, 함께 본문을 보시죠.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이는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그들 중에서 얼마를 구원하려 함이라. 네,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 그리고 중간에 생략하고 십사 절 이렇게 제가 읽었습니다. 자, 자기가 무슨 내용입니까? 자기가 어, 저주를 받아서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이건 굉장히 극단적인 표현이죠. 자기가 저주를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이거 연합의 의미에서 이해하셔야 됩니다. 우리 동족, 그렇죠? 우리 동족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만 있다면 내가 정말 그렇게 되더라도 어, 내가 그렇게 되길 원한다 라고까지, 그렇게까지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원이 이방인들에게 이르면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십사 절에 보시면 혹 내 골육을 아무쪼록 시기하게 하여. 자, 무슨 얘기입니까? 교회가, 그렇죠? 처음에는 유대교가 볼 때 이 교회는 아주 작은 소수의 그 분파처럼 여겨졌던 그 작은 교회가 점점 점점 어떻습니까? 이방인들이 그 가운데 막 들어와서 그 세력이 확장이 되고 점점 커지기 시작하고 복음이 심지어 결국에는 온 세상 만방에 퍼지기 시작하면서 자기들이 섬겼던 그 하나님을 온 세상, 모든 세상, 모든 민족이 다 믿는 것을 이렇게 보면서 이스라엘이 시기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사실 이 시기라는 것이, 그렇죠. 어, 시기라는 것이 우리 입장에서는 이렇게 정확하게 딱 이렇게 이해가 되진 않겠지만 어, 여하튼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인 줄 알았는데 오히려 저들이, 그렇죠? 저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구나 하는 것을, 이 팩트잖아, 그죠? 그것을 깨닫게 되면서 그들 중에 얼마가 구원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바울은 기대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곧 예수님을 아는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저들이 깨닫게 된다는 말입니다. 사실 바울은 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했지만 사실 그는 뼛속까지, 그렇죠, 뿌리까지 유대인이었고 유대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버린 적 없습니다. 그래서 동족 유대인들로부터 배척을 당하면서도 그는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그렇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복음을 알고 구원을 받기 원한다. 그렇게 고백, 어떻게 보면 이게 구약의 모세와 같은 심정이죠. 나를 생명책에서 지울지라도, 그렇죠? 이처럼 어, 요한복음, 요한복음에서뿐만 아니라 어, 로마서에서도 이런 동일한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 복음 전파가 이루어질 때에 같은 유대인들 중에, 그렇죠? 내 동족들, 내 민족들이 다 그냥 어? 너희 잘못했으니까 다 망했으면 좋겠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사랑하는 그 민족, 동족 중에서 자기 백성 중에서 예수님을 다시, 예수님을 다시 믿게 되는 사람이 나타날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 전해지십니까? 사실 이것은 어, 요한복음에 나타난 세상에 대한 마음가짐과 일치하는 내용이죠. 요한복음의 저자 요한 역시도 동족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세상이 되어버렸다는 사실을 탄식하고 있습니다. 크, 너무 가슴 아프죠. 그리고 그들에게 구원이 있을 수 없다고 선언합니다. 참 뼈아픈 얘기지만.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는 저들을 아예 뭐라고 합니까? 세상, 그렇죠? 교회가 아니라 세상이라고까지 지칭하잖아요. 그렇죠? 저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그냥 세상, 그렇죠? 세상이다 라고까지 말하지만, 그렇죠? 그들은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존재가 되었다라고까지 선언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다고 해서 그들을 저주하거나 멀리하는 것 아닙니다. 마치 바울이 로마서에서 쓰고 있는 것처럼, 조금 전에 우리가 읽은 것처럼 세상이 되어버린 자기 동족들이 어떻게든 돌아올 수 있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사랑하고 암송하고 있는 구절, 하나님이 세상을, 그렇죠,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자, 여기서 본문, 이 본문, 하나님이 독생자를 주신 이유 무엇입니까? 세상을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요한복음 삼 장이 어떤 내용입니까? 네, 예수님과 니고데모와의 대화죠. 그 대화 가운데서, 대화 속에서 이 말씀을 하신 거 아닙니까? 결국 니모, 니고데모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데 니고데모는 지금 누굽니까? 그렇죠? 유대인의 대표 아닙니까? 그가 유대인의 대표로 등장하는 니고데모가 바로 세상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여러분 이해됩니까? 네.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그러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어떤 모습? 네, 세상이 되어버린 유대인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저주하시거나 그들을 그쵸 꾸짖거나 너희들을 전부 다 그냥 다 멸망해 버릴 것이다. 다 죽어버릴 것이다. 라고 선포해 버리시지 않고 그들이 돌아오기를 기대하고 계신 것을 보여줍니다. 물론 엄하게 꾸짖죠. 너희들은 교회가 아니라 세상이다. 마귀의 자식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그들이 돌아오기를, 예수님의 끝사랑이죠. 그렇죠? 다시 말하면 어, 초대교회 유대인 성도들은 자기 동족 유대인들로부터 그토록 많은 핍박을 받았지만 얼마나 못살게 굴었습니까? 그러나 끝까지 오히려 예수님을 믿은 이 소수의 유대인들은 끝까지 자기 동족 유대인들이 그 마음을 돌이켜서 예수님을 영접하기를 기대하고 있었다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그들이 끝까지 복음을 전하려고 노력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누구처럼? 네, 예수님처럼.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 진정한 제자의 모습이고 또한 예수님의 모습이죠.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심정을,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헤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는 조금 다르죠. 우리는 유대인이 아니잖아요. 이방인이잖아요. 그렇죠? 이방인으로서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긴 합니다. 하지만 어, 오늘 본문의 요한과 또 로마서 바울의 이런 마음을 우리는 반드시 배워야만 합니다. 그렇죠? 우리도 예수님과 연합된 제자이기 때문에 우리 주위의 불신자들은 예수님을 끊임없이 거부하고 부정함으로써 영원한 멸망으로 지옥불로 빠져들어가고 있죠. 그저 불쌍히 여기고만 있을 것인가?
이것을 그냥 바라보고만 있을 것인가? 근데 그건 아니죠. 그렇죠? 분명 우리가 그냥 그들을 정말 포기해야 되나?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데도, 복음을 전하는 대로 거부하는데 그냥 손 놓아야 되나? 뭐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사실 그렇죠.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마음이 완고하고 고집스럽고 악해서 받아들이지를 않고 자기 지고집대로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그렇죠? 마음이 어렵겠습니까? 그리고 오히려 심지어 반대로 막 교회를 조롱하고 핍박하기까지 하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저들을 구원으로 이끌 수, 이끌 수 있겠느냐 말입니다. 그렇죠? 잘 믿어도 될까 말까 한데 이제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가르쳐도 도무지 믿으려고 하지 않고 심지어 오히려 손가락질하고 우리를 하찮게 여기는 그런 자에게, 귀찮게 여기는 그런 자들에게 복음 전하기가 쉽지 않죠. 하지만 우리는 이 요한복음에 나타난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이 그 일 세기 당시에 죄 없는 초대교회들이 핍박과 조롱과 심지어 생명을 빼앗기기까지 하는 그런 억울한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심각한 핍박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우리 같으면 막 얼마나 이를 갈고 복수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에 초대교회들은 자기 동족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랬던, 네, 그 마음을 우리는 여기서 꼭 어, 기억하고 깨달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바로 제일 중요하죠. 예수님의 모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저 불신자들을 배제하거나 그 마치 투명인간 취급하며 그렇게 살 수는 없는 겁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거부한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저 더러운 이방인, 저 지옥의 땔감들, 개보다도 못한 인간들 이렇게 취급하면서 멀리했던 것과 똑같은 태도 아닙니까? 우리가 현실적으로 불신자들을 멀리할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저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죠. 어쨌든 우리는 그들에게 빛을 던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예수님을 믿지 않은 유대인들을 이렇게 사랑하셨다. 그 하나님의 마음을 좀 이해하라고 헤아리라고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우리가 세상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는, 자, 중요합니다. 우리가 비록 세상에서 어려움을 겪는다 할지라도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을 단 한 명이라도 더 구원할 수 있기를 우리 주님께서 바라기 때문에, 그것을 주님은 기대하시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우리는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이 세상 가운데 있고 또 이 세상 가운데서 또 아직까지 천국에 들어가지 않고 지금 살아가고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우리 주위에 아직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내 가족 중에, 내 친구들 중에, 내 주위에 가까운 사람들 중에 아직도 예수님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가 용기를 내어서 한 번 더, 한 번만 더 기회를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번이라도 더 복음을 제시하고 단 한 번이라도 더 그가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는 그러한 삶을 오늘 그리고 이후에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고마우신 예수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일흔다섯 번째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특별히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에 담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 주위에 아직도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고 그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불쌍한 영혼들에게 다시 한 번 더 빛을 던지며 그들에게 기회를 줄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것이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임을 깨닫고 결과에 상관없이 우리가 겸손하게 묵묵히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오늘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예수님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용기를 내어서 힘을 내어서 누군가에게는 다시 한 번 더 구원 얻을 수 있는 영생의 이 엄청난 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허락하는 어, 저와 여러분이 모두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 땅에 아직 살아있는 이유를 우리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그 예수님의 기쁨과 승리를 누리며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